stonchoi의 프로젝트 1260 61일째를 맞았습니다. 오늘 제목은 떠나는 자와 남는 자로 정해 보았습니다. 아프간에서 지금 디데이 8일을 맞이하고 있는데 떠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남는 자들이 있어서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상황이 보여지고 있는데, 뉴욕타임스 top 기사로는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은 US will meet the Afghan withdrawal deadline. 미국이 아프간의 데드라인을 맞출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뉴욕타임즈에서는 그 satellite image, 카불 airport, 카불 공항의 인공위성 이미지, 이 이미지를 이렇게 매일마다 내보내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위성은 이렇게 맥사 테크놀로지라는 데가 있어서 거기 이렇게 자료를 사용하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그 아래쪽으로는 하원이 3.5 trillion budget을 이렇게 통과를 했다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하원에서 그 과반수가 많은, 뭐 압도적인 지지는 아니지만 220 정도로 지금 나와 있는데 220명이 찬성을, 하원이 찬성을 해가지고 통과를 했다는 내용. 또 하원에서 통과된 것이 Major Voting Rights Measure, 이 투표하는 권리에 대한 것도 이렇게 하원에서 통과가 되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미국의 전체 그림을 실으면서 지금 한쪽은 parched, 바짝 마른 parched 된 부분과 한쪽은 또 이렇게 젖은 soaked 된 부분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전체 climate change, 기후변화와 관련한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테네시주에서 tropical storm의 그러한 영향을 받아서 어려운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워싱턴 포스트에 나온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테네시주는 여기 이제 제가 구글에서 사진을 캡처를 했는데 위에는 켄터키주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인디애나 주가 있고 그래서 테네시 주의 켄터키 프라이드로 유명한 그런 이렇게 켄터키 이 주가 있는데, 그 믿거나 말거나 전설에 따르면은 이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을 먹으려고 이걸 놓고 인디안 사람들이 위에서 켄터키 이거를 당기려고 하고 아래쪽에서는 또 테네시가 당기려고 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미국 주가 헷갈리니까 이걸 보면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생각이 나서 외우실 때 테네시주 위에 켄터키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켄터키 먹으려는 인디안들이 있었다고 생각하면은 기억하기 쉽지 않을까. 그래서 <laughs> 농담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아주 flooding이 테네시에 그러한 집들이 이렇게 홍수 때문에 자동차도 파괴가 되고 집들은 완전히 이렇게 잔해만 남은 그러한 상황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오하이오 주에서 지금 백신을 이렇게 mandate 하기로, 강제하기로 했는데 학생들, faculty, 교수들이나 스태프들에게도 백신을 이렇게 강제로 백신을 맞아야 되는 것으로, 오른쪽으로는 many old Americans, 미국의 나이 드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잘 백신을 맞지 않는다는 것을 통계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메인 뉴스 아래쪽으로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지금 전에 56번째 뉴욕 주지사였던 앤드류 쿠오모 분께서 사임을 하시고 새로 이렇게 지금 캐시 호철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57번째로 나이는 62세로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선서하는 모습이 오늘 뉴욕타임즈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즈에는 이렇게 하얀 옷을 입고 나왔는데 제가 그 AP통신을 이메일로 이렇게 뉴스를 받아보는데 거기에 받아보니까 오른쪽 왼쪽이 바뀌어가지고 파란 옷을 입고 또 어느새 이렇게 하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AP통신 사진 찍을 때는 또 다르게 이렇게 써서 좌우를 바뀌어가지고 사진 찍는 이렇게 좌우가 지금 바뀌어 있기 때문에 편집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리고 지금 인공위성을 통해서 이렇게 찍은 사진인데 each day, 매일마다 뉴욕 타임즈에서 이런 사진을 내보내겠다. 그래서 since from Afghanistan, Here is what happened today. What happened today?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났냐? 많은 자동차들이 카불 공항 주위로 이렇게 가면서 거기에서 each day the key image하고 비디오하고를 each day from Afghanistan으로 이렇게 하겠다. 맥스 테크놀로지라는 그 인공위성사하고 뉴욕 타임즈하고 뭐 contract을 맺은 모양인데 그래서 이렇게 전체 비행기 옆에 이렇게 사람들이 기다리면서 이렇게 있는 그 사진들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8월 14일부터 지금까지 여기 카불을 빠져나간 사람이 지금 오늘 보도에 따르면 5만 8천 명 정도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in the province of Herat, 헤렛에서 아프가니스탄의 서쪽, 북서쪽에 해당되는 곳인데 여기에서도 청소년들이 여기를 이제 떠나야 되겠다. 여기에 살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떠나는 자와 남는 자, 떠나는 자들, 젊은이들이 지금 떠나고 있는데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하는 얘기는 우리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 아프간 withdrawal deadline 준비가 되어 있다. At the least for now. 적어도 지금까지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D-Day 8일, D-Day 7일이 되는 7일 앞두고 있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래도 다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원에서는 빨리 저기 8월 31일에서 그걸 데드라인으로 잡지 말고 빨리 연기해라. 탈레반하고 빨리 협상을 하든지. 근데 탈레반이 어저께 거절을 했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미국 대통령이 존심이 있지. 어떻게 또 연기해달라고 또 부탁을 할 것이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at the White House에서 Tuesday에 바이든 대통령이 그 발표하는 내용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GOP와 Democratic Lawmakers, GOP는 Grand Old Party의 약자인데 이것이 이제 공화당을 말하는 것이고 Grand Old Party 이 공화당과 그리고 민주당에 입법한 이 lawmakers들이 바이든에게 빨리 그 부대를 withdrawal deadline을 연장을 해라. 그렇게 종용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욕 타임즈의 보도에서는 지금까지 8월 14일부터 지금까지 evacuated하고 facilitated evacuation 한 그런 숫자가 최대 approximately 5만 8천 명, approximately 5만 8천 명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떠나는 자들은 있는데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생존을 위해서 투쟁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이렇게 Saturday 사진이니까 한 3일 전의 사진인데 그 빵을 이렇게 거리에서 빵을 팔면서 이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빵을 팔면서 생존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깃발은 바로 탈리반의 깃발이 되는데 탈리반 깃발을 보면서 이제 거리를 또 안테나에 달고 이렇게 다니는 그런 모습. 카불에 지금 시장이 보이고 있는데 여전히 시장은 available 하지만 the price is rising, 그 가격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고 주민들이 residents say, 주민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사진을 뉴욕타임즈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money changer들도 이렇게 있다고 토요일 날 얘기했는데 어저께 뉴욕타임즈 어제에서는 grocery가 텅 비어 있는 사진이 나왔었고 돈도 이렇게 없어가지고 은행에서 돈을 찾을 수 없다는 그런 사진이 나왔었는데 하루하루 지금 상황이 바뀌고 있는 그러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언급하는 연설 중에 아마 언급을 한 것 같은데 거기에서 어떤 걸 언급했냐면은 70년 전에 그러니까 1950년 우리나라의 한국 전쟁이 이제 있기 전에 2차 대전 마친 이후에 베를린이 있었는데 그때 베를린이 동베를린, 서베를린이 있어가지고 동독 지역에 서베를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주위에 소련이 had been choked off by the Soviet Union, Soviet Union에 의해서 choked off 된 그런 이렇게 둘러싸여져 막혀 있는 choked off 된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비행기로 공수를 했었다. 그때는 내가 나이가 아주 어린아이였는데 그렇게 했었다는 얘기를 하면서 Berlin airlift more than 70 years ago, 그렇게 카불 공항이 그렇게 탈리반에 의해서 이렇게 포위가 되면 공수하면 되지 않냐, 뭐 어떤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뉴욕 타임즈에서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3.5 trillion 버짓이 blueprint가 청사진이 나온 것이 그것이 이제 통과가 됐다는 거. 여기서 vote가 220대 212 하원에서 한 8표 차이로 아슬하게 통과가 된 상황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원에서는 또 Major Voting Rights Measure, 주요 투표 권리에 대한 그러한 것이 이렇게 하원에서 통과가 됐다는 그러한 내용을 또 싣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는 미국의 지금 기후에 대해서 climate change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절반이 있는데 오른쪽으로는 soaked, 젖어 있고 왼쪽으로는 parched, 아주 바짝 말라 있는 그러한 상황을 보도를 하면서 이것이 이 전체 사진을 보면은 1900년, 901년부터 2016년까지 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진할수록 변화가 많이 된 것인데 이것이 습하게 된 부분, 북서쪽이 northeast 쪽이 이렇게 많이 습하게 되고 그다음 Midwest나 Southeast 쪽이 습하게 되고 또 Great Plain 대평원 지역이 습하게 되는데 이쪽 서쪽으로 northwest나 또는 southwest 이런 쪽은 바짝 마른 상태가 유지되어 왔다는 그것을 보도를 하고 있는데 또 전 세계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지금 이렇게 미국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있고 남아메리카 지역도 브라질 위쪽으로 이렇게 많이 choked 되고 아르헨티나 지역, 그리고 특별히 제가 보니까 눈에 띄는 것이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이렇게 북쪽은 parched 되었는데 남쪽은 soaked 된 젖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 조금 눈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뭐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이런 쪽은 많이 이렇게 soaked 된 오스트레일리아의 서부 쪽도 많이 이렇게 젖어 있는, 러시아에 또 이렇게 일부도 많이 젖어 있는 그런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테네시의 모습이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 at least 18 people are dead. 적어도 18명이 사망을 했다. 테네시주에서, 테네시주 켄터키 치킨, 켄터키 프라이드로 유명한 켄터키주 아래에 있는 테네시주에서 이렇게 홍수 나가지고 먹을 것이 없는데 켄터키 치킨도 많이 이렇게 켄터키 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지 테네시주 이걸 기억하기 위해서 켄터키 프라이드, 인디애나주 인디안들이 켄터키 치킨을 좋아한다 생각하면은 기억하기 좋으실 것 같은데 홍수로 인해서 많이 힘든 그런 상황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백신을 이렇게 잘 맞지 못했다. 여기 이제 빨간 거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에이지가 65세 이상이 not fully vaccinated, 완전히 백신을 맞지 못한 퍼센티지를 진하면 진할수록 그 백신을 잘 맞지 않았다는 것을 표하는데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서부 쪽 그리고 남부 텍사스를 비롯한 이런 주들이 아주 진한 표시를 했는데 이것이 영국의 United Kingdom에 있는 스코틀랜드나 잉글랜드 이쪽 지역은 거의 빨간 지역이 보이지 않는, 이 말은 나이도 65세 이상의 이 백신을 vaccinated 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비해서 미국은 이렇게 백신을 맞지 않았다. 누가 65세 이상이 많이 맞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할 때 어떤 통계에서 어떤 현상이 나오느냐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영국에서의 보면은 이렇게 2020년부터 쭉 이렇게 나오면서 올해까지 사망률을 보면은 여기는 사망률이 이렇게 낮아서 거의 뭐 한 10% 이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쭉 가면서 사망률이 20, 30%에 이렇게 달하고 있다. 그리고 위에 파란 색깔은 이거 hospital admission, 병원에 입원하는 일도 굉장히 이렇게 많아지고 있고, 케이스는 비슷한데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는 율이 미국은 굉장히 높다. Vaccinated people이 65세 이상 vaccinated people이 아주 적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통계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제가 체크 표시해 놓은 거는 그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대한 보도인데, 바이든의 그러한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철수하는 withdrawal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아프가니스탄 여자인 soccer player, 축구 선수가 지금 탈레반을 떠나서 이렇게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이렇게 무사히 들어갔다는 그 소식을 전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주둔하고 있는 기지에 지금 아프간에서 나온 이 Afghan evacuees, 아프간에서 이렇게 피신해 나온 사람들을 수용하는데 미군이 제일 많은 지역이 독일, 그 다음에 2위가 일본, 3위가 한국 이렇게 있는데, 독일에 여기 군사 기지가 있으니까 여기 이 내용에 보면은 The largest U.S. Air Force Base in Europe, 유럽에서 가장 큰 에어 공군 기지가 있는데 그 공군 기지 안에 지금 1000명의 여자분들과 아이들을 이게 three huge aircraft hangars, 이렇게 아주 세 개의 그 공군 기지 안에다가 1000명의 여인과 어린아이들을 거기에 수용했다는 소식을 싣고 있습니다. 어저께 보도에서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란을 넘어서 그 파키스탄 장벽을 지나서 가는데 파키스탄에서는 또 이렇게 이민자나 그런 이게 사람들을 수용하는데 거의 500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을 했기 때문에 독일에서도 많이 수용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아주 아프가니스탄 사태로 인해서 더 많아지게 됐는데 지난번 시리아 때문에 난민들이 들어가게 되었는데 또 아프가니스탄 사태 때문에 다시 또 터키를 거쳐서 유럽으로 어마무시하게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여기 이제 이분이 지금 80세에 찰리 와츠가 롤링스톤스로 유명하신 이 찰리 와츠 음악 하시는 분인데 가장 The World's Most Dangerous Band, 가장 세계에서 위험한 밴드로 알려진 롤링스톤스 80세로 별세하셨다는 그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지난번에 2020년에 이제 선거로 인해 가지고 그 선거에서 음모론, conspiracy theory 이것을 퍼뜨려 가지고 지금 FCC에서 벌금 500만 불, 벌금 5천 불, 5만 불도 아니고 5 million fine 해서 500만 불 이렇게 벼락을 맞아 가지고 그 내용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지금 이민 문제에 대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 Supreme Court, 미국 대법원에서 이렇게 지난번 트럼프 때부터 있던 Remain in Mexico, 멕시코 이렇게 장벽에서 뭐 아리조나 주에 있는 그 사람의 케이스로 인해서 지금 이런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 멕시코에서 이렇게 오게 될 때 리오그란데 강을 따라서 텍사스로 이렇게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럴 때 이러한 사람들이 asylum seekers, 망명을 신청할 때 그것을 심사를 해야 되는데 그 미국에 들어와서 하도록 바이든은 했지만 그 트럼프 때는 remain in Mexico 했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수용해야 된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위험하기 때문에 다시 안으로 미국 안으로 오면은 살짝 거기서 또 빠져나가서 뭐 람다 새로운 변이를 퍼뜨린다든지 그러면 안 되니까 remain in Mexico를 유지하도록 그런 이렇게 판결을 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들 지금 500만 불 벼락을 맞아가지고 침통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 롤링스톤 이제 드럼 하시는 찰리 와츠 분이 80세로 이렇게 작고하셨다. 그리고 지금 이제 장벽에 대한 문제, migrants, 그 난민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Remain in Mexico, remain in Mexico 해야 된다는 그러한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crude oil을 보게 되는데 오늘은 67달러 조금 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crude oil에서 제가 미국의 이렇게 에너지국의 자료를 하나 보니까 crude oil이 이란에서는 지금 1975년부터 쭉 이렇게 자료가 있는데 최근에 와서 2020년도에 200만 배럴을 생산한다. 그전에는 뭐 이렇게 주로 쭉 그 한 400만 배럴, 그러다가 2013년, 2014년 그때는 또 조금 이렇게 떨어지지만 그때도 그래도 300만 배럴을 유지했는데 최근에 이란이 200만 배럴로 아주 아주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서 알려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오페크에서는 지금 이렇게 2021년도에 들어와서 이렇게 증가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forecast 예상치 앞으로 2021년도에 오페크가 이렇게 얼마를 하느냐. 지금까지는 이것이 3,100만 배럴, 3,100만에서 3,200만, 3,300, 3,400으로 하루에, 그러니까 하루에 생산하는 그 석유가 petroleum이 crude oil이니까 petroleum, crude oil 원유를 생산하는데 3,400만 배럴. 그러니까 이란은 줄어들고 오페크는 늘어난다. 그것이 지금 아프가니스탄 사태하고도 좀 연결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역시 이제 아프가니스탄 체크 표시하는 아프가니스탄 사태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soccer star 그 축구 선수에 대한 그러한 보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좌측으로 보시면은 멕시코 이민자에 대한 난민자에 대한 그 문제를 Supreme Court에서 remain in Mexico로 결정을 했고, 그 다음에 하우스 하원에서는 이렇게 3.5 trillion budget을 이렇게 통과를 했다. 220대 212, 아주 8표 차이로 통과했다는 것을 앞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월가에서 S&P 500와 나스닥이 레코드 경신을 했다. 기록 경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FAA, 미국 항공 이렇게 항공청을 말하는 것인데 FAA에서 보잉을 이렇게 보잉의 employee, 보잉에 고용된 사람들이 리포트를 하게 되는데 비행기 이제 이렇게 한번 뜨고 내릴 때 검사를 해서 안전 점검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사에 대한 아마 문제가 이슈가 돼가지고 제가 안에 내용은 자세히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그런 이렇게 보잉에서 항공기 안전 문제를 점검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바이러스 기원 문제에 대한 보도를 하는데 아예 unclear하다. 정확하게 뭐 어디서 뭐 그것이 중국에서 뭐 시작이 됐는지 어디서 시작이 됐는지 그런 보도. 그 다음에는 델타 variant가 이렇게 Asian country, Asian 지역에 관련해서 보도를 하고 있고, 체크 표시하는 것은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문제인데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워싱턴 내 공항으로 입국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CIA chief, 지금 CIA 국장 되시는 분, 번즈라는 분이 이렇게 탈레반하고 만나가지고 카불에서 서로 이렇게 뭐 협상을 해야 되니까 앞으로 또 8월 30일까지 해야 되니 좀 연기해 달라는 건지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이제 CIA director 윌리엄 번즈 되시는 분이고 여기 압둘 가니 바라다 이분을 만나가지고 이 두 분이 지금 뭔가를 얘기를 한다는 그런 내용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